안녕하세요. 빌딩투자TV 김윤희입니다. 여러분, 강남의 미래 가치를 가장 싸게 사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미 여러분도 알고 계시는 것처럼 개발이 완성되기 전에 그 심장부를 먼저 선점하는 것입니다. 개발이 완성되는 시점에는 보석처럼 반짝이는 신도시급 건물들을 보고 누구나 다 사고 싶어 하죠. 하지만 그때 사면 그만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싸게 샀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수익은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지금 투자를 해서 개발이 완성되는 시점까지 기다릴 수 있는 투자자가 그 시간에 대한 보상을 받습니다. 시간에 대한 기다림, 고통스럽죠. 하지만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라는 명언이 부동산 투자에도 적용이 됩니다. 지금 영동대로는 복합 환승센터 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때문에 극심한 교통체증을 겪고 있는데요. 마침 저희 사무실이 삼성역 바로 이면에 있어서 출근할 때마다 교통체증이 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답답한 부분들도 있긴 하지만 눈으로 공사의 진척 속도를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요. 매번 공사 위치가 바뀌는 것을 보면 지하에서는 공사가 한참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대 지비씨와 영동대로 개발의 정중앙, 바로 그 삼성역 이면에 위치한 백억 원대 초반 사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단순한 매물 소개가 아닙니다. 살펴볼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영동대로 봉은사역과 삼성역 요 사이 남북으로 오가는 영동대로 복합 환승센터가 들어가는 지점이고, 그리고 이곳은 현대 지비씨, 그리고 잠실 마이스로 이어지는 강남권 초대형 개발의 트라이앵글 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오늘은 이 개발 축의 미래 가치를 함께 살펴보고 왜 지금 이 물건을 사도 좋을지, 그리고 리모델링 시 수익은 어떻게 상승할 수 있을지, 현재 가치, 미래 가치, 그리고 입지 프리미엄을 전문가적 관점에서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에서는 개발이 진행될 때 시세 차익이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서울에서 가장 주목받는 개발지는 어디일까요? 바로 용산과 삼성역 일대 영동대로 개발입니다. 그런데 용산은 개발 속도가 늦어지고 있으니 논외로 하고, 속도감 있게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어떤 개발 이슈가 있을 때 가격은 수직으로 바로 상승하지 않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양상을 보여줍니다. 개발 계획을 발표할 때 한 단계 상승하고 가격 상승 유지되다가 크레인이 올라가고 육안으로 확인될 때 또 한 번 상승하죠. 그리고 상승한 금액이 공사 진행 따라 완만하게 우상향하거나 정체되어 있다가 개발이 완성되거나 개통될 때쯤 매수 수요가 확 몰리면서 또다시 상승하는 이런 계단식 상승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어떤 개발 계획을 믿고 투자했는데 정작 개발이 지지부진하다면 투자 실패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는 이곳은 달라요. 이곳은 투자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강남 중심부인데다 개발 계획이 차근차근 속도감 있게 잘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자산가치 상승을 꿈꾸는 투자자들의 수요가 삼성역으로 지속적으로 몰리는 것입니다. 현재 삼성동 일대는 글로벌 비즈니스 및 마이스 산업의 중심부이고 트라이앵글 개발축의 정중앙에 있습니다. 영동대로 개발이 완료가 되면 삼성역은 수도권 교통허브 일 번지로 거듭나게 됩니다. 이유는 서울에서 가장 많은 광역철도가 몰리는 곳이 바로 삼성역이기 때문이에요. 왜 강남역이나 용산역, 서울역이 아닌 삼성역을 관심 가지고 봐야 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현대 지비씨 개발 효과 때문입니다. 이 개발은 단순히 글로벌 기업이 사옥 하나 짓는 수준이 아니라 약 이백육십오조 원 규모의 경제 유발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앞으로 강남 권역 전체의 경제 중심이 될 만한 개발이기 때문에 삼성역 이면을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공개한 조감도를 함께 보실게요. 현대차그룹은 애초에는 백오 층 단일 타워 건립을 계획했다가 여러 번의 변경이 있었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이백사십이 미터 높이의 오십사 층 타워 세 개 동, 그리고 복합 전시산업, 문화편의시설 등으로 운영될 저층부 두 개 동으로 조성된 조감도를 공시를 했네요. 조감도를 살펴보면 이렇게 세 개 동과 그리고 저층부 두 개 동 사이에 도시 숲처럼 보이는 녹지 공간이 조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지 중앙에는 이런 국내 최대 규모의 일만 사천 제곱미터로 축구장 면적의 약 두 배에 해당하는 규모의 도시숲 녹지 공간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현대자동차 지비씨는 예전에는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였어요. 그런데 글로벌 비즈니스 컴플렉스로 바뀌었습니다. 의미는 단순히 현대 글로벌 사옥이 들어오는 것뿐만 아니라 호텔 문화시설까지 아우르는 복합시설이 완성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당초 계획처럼 백오 층으로 굳이 건립되지 않아도 연면적 약 구십만 제곱미터 규모의 지비씨가 완성되는 시점에는 문화 콘텐츠가 자리하는 이런 국내 최고의 랜드마크로 거듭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삼성역을 살펴봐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영동대로 지하 복합 환승센터 때문이에요. 지도로 보실게요. 삼성역과 봉은사역 사이 지하에는 지금 현재 지티엑스 A 노선과 C 노선이 교차하는 광역교통의 허브가 건설 중에 있습니다. 운정과 동탄을 잇는 지티엑스 빨간색 A 노선, 그리고 의정부와 금정을 잇는 지티엑스 초록색 C 노선이 삼성역을 통과하게 됩니다. 완공 시점은 이천이십팔 년 말경으로 보고 있으며 지티엑스 공사가 완성 시점인 이천이십팔 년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계단식 상승과 같이 인근지 부동산의 자산 가치가 완공될 시점에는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자, 그럼 그 지하에는 어떻게 구상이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지하에는 지상의 햇빛이 샹들리에 효과로 빛반사로 인해서 지하이지만 자연광이 넓게 들어오게 해서 아주 쾌적한 공간을 만들겠다는 것이고, 그리고 영동대로 잔디공원을 만들겠다는 건데, 기존의 도로는 이렇게 지하화하고 지상은 잔디공원을 조성해서 코엑스와 현대 지비씨를 광장으로 연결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자, 그리고 삼성역 인근을 주목해서 봐야 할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잠실 마이스 복합단지 때문입니다. 서울시에서 고시한 토지 이용 구상도를 보시면 테헤란로와 잠실 마이스를 어떻게 연계할 것인가가 보입니다. 현대 지비씨와 함께 테헤란로의 업무 기능을, 파란색 라인 보이시죠? 테헤란로의 업무 기능을 잠실 종합운동장에 세워질 국제적인 규모의 컨벤션 전시 기능과 연계하는 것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테헤란로의 업무축이 잠실로 이어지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서울시 고시 지구단위 계획을 보면 현대 지비씨 요 이 세 면 보이시죠? 전체 현대 지비씨가 들어가는 이 블럭의 세 면이 이 세 면의 도로와 과거 서울의료원으로 이어지는 이 도로, 이 도로가 십 미터로 확장되어서 유동인구가 동서로 흐를 수 있도록 기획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래 지구단위 계획구역은, 어, 지도에서는 안 나오지만 원래는 삼성역에서 끊어져 있었는데 고 박원순 서울시장 때 잠실 종합운동장까지 확대 수정해서 지금의 이러한 전체적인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잠실까지 이루어진 것으로 어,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구상의 의미는 삼성역에서 끊기는 것이 아니라 잠실까지 연계해서 교통 인프라가 확대되는 구도가 완성되었다는 점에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소개하는 이 물건은 이 모든 개발의 수혜를 즉시 받는 핵심지에 위치합니다. 삼성역은 이미 땅값이 가장 비싼 지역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북도로를 낀 코너 대지이면서 삼 종 일반 주거지역 그리고 완전 근생 구조인데도 백이십억대 초반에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물건은 귀한데 이번에 가격이 조정돼서 나와서 살펴봤습니다. 이 물건은 현재 삼성역 일 번, 이 번 출구에서 나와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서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인근지에 케이티앤지 그리고 야놀자 본사, 인디에프 본사, 현대산업개발, 여기 그림에는 안 보이지만 파크 하이아트까지 굴지의 기업들이 입지해 있습니다. 이러한 초대형 빌딩 사이에서 소형 건물은 몇 개 없는데, 어, 상대적으로 적은 자금으로 대형 빌딩들 사이에 단독 사옥을 매수할 수 있는 매력적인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토지 이음으로 해당 필지를 확인해 보면 이 매물은 중소형 빌딩 시장에서 가장 선호되는 용도 지역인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여기 이 남북을 가로지르는 도로를 사이에 두고 왼쪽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 오른쪽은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이 종보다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토지의 효용가치가 더 높다는 것은 알고 계시죠? 그로 인해서 매매 가격도 이 종보다는 삼 종의 가격이 더 높게 형성됩니다. 해당 필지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하고 이 필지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법정 용적률인 이백오십 퍼센트를 최대로 사용해서 건축했기 때문에 추가 건축에 대한 부담 없이 아주 심플한 리모델링만으로 가치 상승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에서 토지 이음 지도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바와 같이 코너에 위치해 있어서 뛰어난 가시성을 확보하고 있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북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토지 이음 지도는 동서남북인데 북쪽 도로에, 도로를 접했다는 부분은 굉장히 큰 이점을 가지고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주거지역에서 일조 사선 제한 때문에 만약 내 토지가 맞닿은 인접지가 북쪽에 다른 토지가 있다라고 하면 일조 사선 제한을 받습니다. 그러면 일정 거리를 이격해서 건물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많이 보시는 계단식으로 지어진 건물들은 이런 일조 사선 때문에, 이격 거리 때문에 계단식으로 지어지게 되고 결과적으로 용적률 손해를 받게 되는데, 이 필지와 같이 북쪽 도로를 접하게 된다라고 하면 북쪽에 다른 토지가 없어서 일조 사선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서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를 꽉 채워서 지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코너 건물이네요. 코너 건물이기 때문에 두 면이 노출이 되어서 가시성이 정말 높아지겠죠. 자, 그리고 이런 건축법적 우위 그리고 물리적 우위성을 능가하는 가장 돋보이는 이 물건의 장점은 실거래가 대비 저렴하게 나와서 가격 경쟁력이 있다는 점입니다. 인근지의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오 년 사이의 실거래가는 이십이 년에는 일억 칠천만 원, 그리고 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 사이에는 평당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칠천만 원 사이까지 거래가 되었네요. 그리고 인근지 매물 호가는 이후에 가격이 더 올라서 이억 사천만 원부터 사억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해당 필지는 이곳에 있고요. 평당 일억 칠천으로 이미 시세 대비해서 매우 저렴하게 나와 있어서 매입하는 그 순간에 바로 시세 차익이라는 안전 마진이 확보가 됩니다. 게다가 삼성역 인근으로는 대형 건물들만 있기 때문에 백억대로는 매물이 없고 거의 수백억대의 매매 총액이 큰 물건들만 나와 있어서 매매 총액이 작은 것은 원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평당가가 더 높게 형성이 되잖아요. 하지만 이러한 관례를 깨고 오히려 이 건물은 더 저렴하게 나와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이 건물을 매수해서 리모델링을 할 경우 어떻게 가치가 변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부동산은 직접 개발을 해서 재매각을 할 때 가장 수익이 크게 발생을 하잖아요. 빌딩에서도 이런 개발 수익 효과를 내는 것이 리모델링입니다. 새로 짓는 건 어렵겠지만 용적률이 꽉 이렇게 꽉 채워진 건물을 리모델링을 해서 임대료를 상승시킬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는 것은 바로 시세 차익이 가능합니다. 현재 이 건물은 보증금 이억에 월세 천칠백만 원으로 수익률은 연단위 이억 사천만 원 들어오니까 수익률은 일 점 사 퍼센트로 별로 좋아 보이진 않네요. 보통 임대 수익이 좋지 않은 건물들은 오래된 건물들이고 임대 수익이 좋지 않으니까 가격이 깎여서 매물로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투자의 핵심은 바로 이런 오래된 건물을 사서 리모델링 후 매겨지는 이 가치 상승폭입니다. 이미 다 만들어진 것들은 비쌀 수밖에 없어요. 이제 매매가격 백이십억 건물에 리모델링 비용 십억 원을 투입을 했을 때 건물 가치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승강기 설치 및 외관 리모델링 후의 월 임대료는 삼천오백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 예상 임대료는 어렵지 않게 네이버 부동산 광고만 검색하셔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인근지 임대료를 해당 건물의 조건에 맞게, 조건에 맞게라고 하면 면적에 맞게 환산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리모델링 후에 연간 엔오아이는 이제 연간 사억 이천만 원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연간 사억 이천만 원의 엔오아이가 나온다고 했을 때 현재 가치로 환원하면 얼마가 적정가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수익 환원법에 따라서 연간 엔오아이 사억 이천만 원 소득을 시장 요구 수익률인 이 점 오 퍼센트로 나누면 현재 가치가 계산이 됩니다. 현재 가치는 이 점 오로 나눴을 때 백육십팔억 원으로 추정이 됩니다. 리모델링을 해서 월세가 높아지면 시장에서 매매 가격은 백육십팔억 원을 호가한다는 의미입니다. 서울 강남권 핵심지의 준신축급의 상업용 건물은 통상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의 캡레이트로 평가됩니다. 특히 이렇게 삼성역과 같이 핵심지의 개발 프리미엄으로 인해서 관심을 받고 있는 지역들은 이 퍼센트대 초반까지 압축되기도 하는데요. 지금 계산해서 제시한 이 점 오 퍼센트는 단순한 희망 수익률이 아니라 이천이십팔 년으로 확정된 지티엑스 개발 그리고 현대 지비씨 가동이라는 확실한 미래 가치를 가장 보수적으로 반영한 합리적인 시장 평가 기준입니다. 이렇게 이 점 오 퍼센트의 캡레이트를 적용했을 때 현재 가치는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백육십팔억 원으로 매매가액의 리모델링비 십억 원을 빼도 삼십팔억 원의 즉시 차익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삼 퍼센트를 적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캡레이트를 삼 퍼센트를 적용을 하면 보수적으로 적용했을 때 백사십억의 어, 환산 가격이 나오는데 이것을 엔오아이를 적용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캡레이트를 적용했을 때 표를 한번 살펴보면 백육십팔억 원의 환산 가치가 나왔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정말 보수적으로 적용한 삼 퍼센트일 경우에도 현재 가치가 백사십억 원으로 산정이 됩니다. 이 점 오 퍼센트의 캡레이트를 적용을 하게 되면 삼십팔억 원이 시세 대비 저평가이라는 결론에 나오고, 삼 퍼센트의 캡레이트를 적용을 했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매매가 백이십억과 그리고 리모델링 비용 십억 원을 감안을 했을 때도 예, 십억 원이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삼성역 인근 부동산을 평가할 때 할인율은 삼 퍼센트가 아닌 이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하는 것이 적정하다고 판단합니다. 왜냐하면 지티엑스 A 노선과 C 노선이 이천이십팔 년 완공되면 캡레이트는 이 점 오보다도 오히려 더 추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할인율 이 점 오 퍼센트 적용은 오히려 보수적으로 잡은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리모델링을 하면 조금 전 살펴본 것과 같이 바로 삼십팔억 원의 시세 차익이 발생할 수 있는 물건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상업용 빌딩을 투자할 때는 일, 이 년 내에 바로 팔지는 않잖아요. 시세 차익이 나오려면 숙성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보통 십 년을 보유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보유 기간의 내부 수익률인 아이알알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표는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매년 이 점 오 퍼센트씩 임대료 상승이 이루어진다는 가정을 한 것으로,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첫 해에는 리모델링 비용 십억 원의 적자가 이렇게 나지만 이 년째부터는 임대 수익이 발생하면서 매년 임대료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십 년째 되는 해에 임대료 사억 삼천이백만 원에 할인율을 적용한 십일 년 차의 매각 가격 이백칠십육억 원을 적용하면 내부 수익률인 아이알알은 평균적으로 칠 점 이삼 퍼센트가 발생을 합니다. 이 부동산은 십 년간 연평균 칠 점 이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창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수적 할인율인 삼 퍼센트를 적용을 했을 때, 그리고 공격적인 할인율 일 점 팔칠 퍼센트를 적용했을 때 엔피브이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엔피브이 결과값은 모두 양의 값이 나와서 투자에 적합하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엔피브이는 양의 값, 그리고 아이알알은 칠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발생을 하네요. 이상으로 삼성역 이면에 나온 사옥 투자용 건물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오늘 분석한 이 물건은 단순히 백이십억짜리 근생 건물이 아닙니다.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 안에 가장 크게 바뀌는 최핵심 지역에 위치해 있는 빛나는 보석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지금 백삼십억 원을 투자하여 확보하는 백육십팔억 원의 현재 가치는 이천이십팔 년에 영동대로 GBC 현대사옥이 완성되는 시점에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점프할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달의 추천 물건을 살펴보았습니다. 중소형 빌딩은 투자할 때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난감해 하시는데요. 당연히 스터디부터 해야겠죠.
투자의 기본은 스터디입니다. 구독 누르시고 앞으로 저와 함께 빌딩 투자의 안목을 높이기 위한 공부를 함께 하시면 좋겠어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